이천이십이 케이 쓰리 리그 십구 라운드 당진시민축구단과 강릉시민축구단의 맞대결, 이곳 당진 종합운동장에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염대준입니다. 네, 이어서 선수들 선발 명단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당진시민축구단입니다. 한상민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조성빈 골키퍼, 박지우, 최정훈, 조우현, 신민용, 윤성환, 남윤성, 안동민, 제갈재민, 한창구, 김찬희 선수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강릉시민축구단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김도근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황한준 골키퍼, 지병우, 김민혁, 양기훈, 박선주, 이병욱, 차승현, 정채건, 백승우, 김정원, 준이우 선수가 선발 출전하겠습니다. 네, 휘슬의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양팀의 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흰색 유니폼의 강릉시민축구단, 화면 왼쪽에 빨간색 유니폼의 당진시민축구단입니다. 또 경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노련하게 경기를 풀어나가는 모습을 자주 왕왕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현재는 남윤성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오른발 크로스 높게 올렸습니다. 그대로 헤더 골! 그대로 일 대 일 동점입니다. 전반 삼 분째 뺏어온 한 골을 육 분, 다시 한번 삼 분 만에 일 대 일 무승부로 만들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오른발 높게 올렸고 그대로 또 헤더. 와, 똑같은 헤더인데요. 오늘 경기 알 수가 없겠습니다. 네, 전반 육 분 만에 다시 일 의 균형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남윤성 선수 그리고 네, 최정훈 선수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지병우 선수도 굉장히 키가 큰 편이죠. 지병우 선수를 또 수비로 내리면서 네, 이번에도 당진 한 차례 기회가 찾았습니다. 달려갑니다. 그대로! 오, 좋은 기회! 황한준 골키퍼 좋은 위치에서 막아냈습니다. 한 차례 뚫렸는데요. 한창구 선수였습니다. 전반전 초반부터 굉장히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측면 연결됐습니다. 당진입니다. 달려갑니다. 당진. 그대로 접어놓고 뒤쪽으로 슈팅! 한 차례 날려봤습니다만 높았습니다. 네, 이런 좋은 슈팅도 그래도 또 계속해서 보여줘야 이제 상대팀도 경각심을 가지고 경기에 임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 빼내는 과정 굉장히 좋았고요. 연결도 굉장히 좋았어요. 윤성환 선수인데 네, 우선 경기는 계속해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조성빈 골키퍼 오른발로 멀리 바라봤습니다. 헤더. 아, 네, 가슴으로 받았군요. 다시 오른발. 박스 안쪽까지 들어갔지만 이번에도 황한준 골키퍼가 나와 있었습니다. 오른발로 멀리 바라봤는데요. 그 공은 당진에게. 당진 측면에서 연결됩니다. 박스 안쪽까지 들어갔습니다. 오른발 슈팅! 골! 들어갑니다! 후반 육십사 분 이 대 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당진시민축구단. 네, 다시 한번 보시죠. 박스 안쪽에서 오른발 굴절되면서 그대로 골망을 갈랐습니다. 어, 네, 굉장히 오랜만에 나온 골입니다. 어, 지금은 김찬희 선수였나요? 예, 최근에, 정말 최근이죠. 정말 최근에 이적해 오면서 어떤 좋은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컸는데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좋은 모습으로 팬들에게 화답하고 있습니다. 김찬희 선수입니다. 하프라인 근처에서 이제 각도를 보면서 연결이 되지 못했습니다. 가슴으로 받고 다시 한번 세컨 볼 걷어냅니다. 어우, 네, 이번에는 박지우 선수. 네, 턱수염이 굉장히 매력적인 박지우 선수. 아, 지금 또 한번 조성빈 골키퍼가 여기서 세컨 볼을 막아내는 과정에서, 네, 뛰었군요. 조성빈 선수의 상태가 마냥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크리스찬 준비합니다. 오른발 높게 뛰었습니다. 그대로 헤더! 연결되지 않습니다. 세컨 볼 살아있고요. 박스 근처에서 왼발 오른발 높게 올렸고 헤더! 잡아냅니다! 이인수 골키퍼 안정적으로 품 안에 안겼습니다. 네, 정면으로 향한 공이었는데요. 오, 정말 위협적이었습니다. 아, 네. 그대로 역습 기회 끊어줍니다. 강릉시민 달려갑니다. 박스 근처까지. 네, 당진 이번에 역습 기회 연결됩니다. 측면 쪽 다시 한번 정면에서 그대로 연결됐습니다. 깁니다. 아, 너무 깁니다. 하지만 공 살려냈고요. 아직 공 나가지 않았습니다. 박스 근처에서 한번 접어놓고 두 번 접고 그대로 슈팅! 골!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삼 대 이! 오, 지금은 네, 다시 한번 보시죠. 측면에서 살려낸 공을 네, 이쪽에서 올려놓고 그대로 다시 한번 골로 만들어냈습니다. 엄청난 골이 나왔습니다. 윤성환 선수! 경기 삼 대 이입니다. 어, 지금 네, 이렇게 되면은 백이십 일 만에 승리, 네, 백이십 일 만에 승리가 될 수 있거든요. 당진시민축구단. 아, 정말 엄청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오, 지금은 삼 대 이까지 가면서 인저리 타임까지 고려를 해도 이제 곧 있으면은 경기가 종료가 될 것 같은데요. 후반 막판에 이런 엄청난 골들 나오면서 네, 팬분들은 정말 뿌듯할 것 같습니다. 네, 팬분들의 모습 보이고 있고요. 굉장히 지금 즐거운 밝은 모습, 즐거워하는 모습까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경기 다시 재개됐고요. 멀리 바라봤습니다. 선수들 넘어졌지만 경기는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이렇게 휘슬 울리면서 양팀의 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경기는 삼 대 이입니다. 강릉시민축구단 그리고 당진시민축구단입니다. 신민용 선수, 김찬희 선수, 윤성환 선수 그리고 양기훈 선수, 준이호 선수가 각각 한 골씩 넣으면서 당진시민축구단이 이 라운드 이후 십구 라운드 거의 백이십 일 만에 드디어 첫 승리를 거두었습니다.